네, 일곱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자, 어떠한 포유류 그 종들도 없다. 여러분, 관계대명사인데 이렇게 묶어서 꾸며주죠? 관계대명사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이렇게 꾸며줘요. 자, 첫 번째로 그 정착한 사람들, 그 지역의 사람들이 더 많은 기회를 가졌던 어떠한 포유동물 종들도 없다. 그러니까 이 포유동물이 이것이 가장, 그죠? 네. 그 많은 기회를 가졌다는 얘기인데요. 이 가젤이, 자, 가젤보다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비교급이에요. 자, 길들일 기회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 to부정사가 이렇게 opportunity를 꾸며주죠. 네. 여러분, 이것은 이제 이게 이제 맞는지 확인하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일단 이 관계대명사를 보시면 이건 무슨 격일까요? 뒤에 여긴 주어는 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는 아닙니다. 여기 domesticate 이 자, 길들이다의 목적어가 없어요. 이거의 목적어가 나가서 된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의 꾸밈을 받는 그런 추상명사 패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ability는 능력이죠. 뭐 할 능력 이렇게 돼요. chance to, opportunity to 이런 식으로 자, 합쳐 같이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뭐 할 기회, 우리 여기 이제 문장에서 opportunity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뭐 할 기회, 뭐 할 노력, 그죠? 뭐 하려는 노력, 자, 뭐 할 방법, 뭐 할 시간, 뭐만, 자, 이런 식으로 쭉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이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래서 길들일 기회, 가젤보다 더 많은 기회, 더 길들일 기회를 가진 적이 없었다니까 가젤이 이제 길들일 기회가 가장 많았다 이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itself를 묻는 거였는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달아나는 동물, 그죠? 네. 달아나는 동물 해서요. 한번 생각해봐라. 노력하는 것을. 자, 무리 지으려고 그 동물 할 때 여기 관계대명사 주격이 여러분 이렇게 꾸며주죠. 그럼 여기 이제 수일치 조심하시고요. 달아나고 이렇게 등위접속사를 기준으로 해서 병렬 이루고 있죠. 달아나고 자기 자신을 부딪혀요. 그럼 여러분 여기 얘의 주어는 얘였죠. 여기 선행사 이거랑 같은 거였죠. 그러니까 이 동물이 맹목적으로 부딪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할 때 여러분 이 재귀대명사에서 어떻게 되죠? 우리 바로 재귀용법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주어랑 목적어랑 같을 때 자, 재귀대명사를 쓰죠. 네. 자, 그래서 여기 itself가 맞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맞는 거예요. 네, 여러분 전체적인 내용을 다룬 제가 동영상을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그곳에서 전체 내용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2025년 9월에 시행된 자, 고1 영어 모의고사 29번 문제를 분석한 내용입니다.